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뭐가.
이 새끼 뭐냐고.
나가, 저기.
나 얘 모르는 애야.
아니, 여자친구라고 해.
꺼지라고.
여자친구.
꺼지라고!
아, 빨리!
안녕하세요. 제 여자친구입니다.
아, 빨리 들어오세요. 어!
아니, 옷 어떻게 했어, 근데 그런 거 옷?
빨리 오라니까?
알았어, 기다려봐.
아, 집을 살려고 했는데 몇 호가 제일 낫나요?
아, 여기는, 아, 빨리 제 여자친구가 나가요? 저 새끼. 어?
What the fuck?
어디 가세요? 핸드폰이 꺼지셨어요. 아, 어떡하는가.
What the fuck?
야, 여자친구 아니, 남자친구 죽어야겠어요. 잠깐만. 네, 죽었네요. 안녕하세요. 몇 호 빌리실 건가요?
때렸어. 때렸어.
몇 호
아씨, 몇 호 있는데, 몇 호 있는데?
살인마야, 얘. 이 새끼가 살인마야.
일단 106호까지 있어요. 아, 107호까지 있어요.
106호 할게요.
106호요?
야, 오.
쓰레기인데요.
아, 그럼 제일 좋은 걸로 할게요.
패션이 멋지니.
107호가 제일 재밌어요.
107 107
제일 넓어요.
패션이
할게요.
잠깐만요.
대박이시.
일단, 영어 갖고 이거 키거든요? 그리고 <coughs> 이게 키고요. 잠깐만요. 이거 내일까지 돌려주셔야 돼요.
네.
아, 기다리세요.
체크아웃 빨리 하세요. 아니면 부가세 나옵니다.
기다리세요.
네.
체크아웃 꼭 하셔야 됩니다. 부가세 나와요.
가만히 있으라고. 씨. 아, 죄송합니다. 아, 가만히 있으세요. 잠깐만요. 아, 비키라고. 아, 아니에요. 네, 갑시다. 일로 오세요.
네.
체크아웃 제대로 하세요.
일로 오세요. 네, 아, 여기입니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네, 여기입니다. 야, 여기에요. 여기. 여기 제일 넓은 방이에요.
이거 제일 넓어. 한번 구경해봐도 되나요? 다른 방?
네?
다른 방 구경해봐도 되나요?
그냥 가만히 있어.
아씨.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아니야. 재밌게 노세요. 네, 재밌게 노세요.
네.
오!
이거 왜 나갈 수 없잖아, 그러면.
<laughs> 잠깐만요. 아, 가만히 있으세요. 네, 오늘 하룻밤 주무시고 내일 오세요. 지금 밤이에요.
진짜 밤이야, 지금?
응.
지금 밤이야.
아,
안녕히 주무세요. 저 안 줍니다. 아, 이따가 잘 테니까 옆방에서 잘게요.
네.
잠깐만요.
내일까지 그 종이 줘?
내일까지 종이죠. 잠깐만, 나 안 잘게요.
네.
아, 지금 놀고 계세요. 주무시지 말고.
네.
아, 잠깐만!
네!
잠깐만, 잠깐. 뭔 소리야!
우와!
이거 뭔 소리야? 사람이 죽었어! <laughs> 이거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야! 사람이 죽었어!
유서를 들고 있어요.
사람이 죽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서운데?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나보고 어쩌라고? 야, 이럴 시간이 없어. 일단, 119, 119 어디 있어?
119 어딨어? 119! 아, 119 없구나. 안녕히 계세요. 아, 내일 와요.
빠라바라바.
근데 갑자기 자고 나니까 갑자기 사람이 없다. 자고 나니까 사람이 없었다.
또.
여기 뭐 있어 여기.
집에 자고 나니 사람이 없었다. 아우, 좀 더 자야겠다. 아우, 졸려. 아우, 개운하다. 어우, 예, very good. 아우, 이제, 사람이 있어야 돼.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러 가야 되겠다. 체크아웃.
잠깐만. 아, 체크아웃 한 다음에.
네, 가져가도 돼 이런 거?
체크아웃.
오, 뭐하냐.
얘도 가져가도 되냐 이런 거?
진짜.
나가야.
나가라고.
여기서 나가, 여기서 나가.
이거 건들지 말고 여기서 숨어 있어. 이렇게, 여기 위에서.
힘은 일면의 존재가 아니다.
닥쳐. 아, 이렇게. 헬스를 걸렸다. 잠깐만,
힘은 일면의 존재.
잠깐. 닥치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야, 재밌어지게.
야, 이거 흉방 아니야?
아우, 잘 잤다. 잠깐, 이제 시작하면. 아하, 이제 체크아웃 하러 나가야겠다. 아. 저희 손님이 어디 가셨, 어?
허허허! 재밌어지겠군 오늘.
뭔 소리지? 뭐야, 아무 일도 아닐 거야.
하하하!
아!
재밌어지겠군.
닥쳐. 이제 집에 가야겠다. 그럼 여기서 자. 아, 집에 가야겠다.
하하하!
아, 누구야? 왜 이러세요? 야! 으아!